자, 그러면 이제 속도가 속도는 이제 한 큐에 가는데, 자, 저 새끼 왜 저렇게 쪼개고죠? 자, 봐요. 이 속도가 속도는 이제 한 큐에 보는데, 이제 뭘 한 큐에 보냐면, 여기는 일단 봐. 용어의 정의. 이거에 대한 완벽한 <laughs> 요즘 그 무협 드라마 보다 보니까 암기 그러면, 왜 무협소설 보신 분들이 이게 암기 그러면 이렇게 뭐 슉, 슉 던지고 하여튼 외우셔야 돼요. 하여튼 여기는 내가 이거 하루 이틀 또 애들 가르치는 거 아니니까 이게 있잖아. 그럼 쓱 해보면 애들이 외우다가 말아서 자꾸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처음 쳐 외우세요라고 부탁드리면 좀 외우기만 하면, 여기는 개념 쪽에 관련돼서 묻고 있는 문항들은 싸그리 다 저거 쳐 외웠니 안 외웠니 싸움인데, 여러분들이 미적분 언어를 이제 한 번쯤 배워보신 분들이긴 하지만 그거 아직도 못 외우고 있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제발 어설프게 어설프게 그냥 고개 끄덕거리지 말고 그냥 외워. 알았어? 토시 하나 빼먹지 말고 외워. 그래서 그건인지 아닌지 알았음? 그것만 갖고 뭐한다? 판단하겠음. 됐죠? And 또 이제 활용 문제다 보니까 활용 문제다 보니까 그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는 활용 문제 아닐 때는 그냥 에프엑스는 뭐라고 읽어? 함수값. 에프프라임엑스는 접선의 기울기 또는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와 감소 이렇게 읽으라고 했잖아. 대충 읽지 말고. 어. 오케이. 그랬듯이 근데 그냥 일반적인 함수에서는 그렇게 읽어버리면 되는데 활용 형태가 되다 보니까 그 에프엑스한테 이제 이름을 붙이는 거지 뭐. 어떤 의미를 주겠지. 길이든지 뭐든지. 오케이? 그럼 이때는 뭐 그때 각각의 에프엑스가 뭔지, 에프프라임엑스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 용어대로 자꾸 좀 읽는 습관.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할 거거든. 애들도 그럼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콜. 얘부터 해볼게. 자, 그럼 봐. 용어가 있다고. 평균 속도라는 용어가 있고 평균 속력이라는 용어도 있어. 그리고 속도라는 용어도 있고 속력이라는 용어도 있어. 자, 기본적으로 저 네 개의 용어에 대한 구분이 명확히 필요하다. 이게 첫 번째고. 자, 그럼 평균 속도는 뭐였느냐? 평균 속도는 아이고 선생님 속도 속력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너무 서운하지. 오케이. 영어도 달라. 속력이 영어로 하면 스피드 이거고, 속도는 영어로 하면 뭐지? 우리 대치동 영어 잘하는 이, 그, 네이, 그 키즈. 무슨 키즈야, 이씨발. 하여튼. 하여튼, English kids. 어, <laughs> 속도는 영어로 뭐야? 속도. 그치. velocity. 이거 아니야.
현대자동차에도 차 있잖아. 왜? 문짝 세 개 달린 거, 찐타처럼 생긴 거 있잖아. 뭐, 뭔지 알아? 남학생들? 그 여학생들은 아니? 다 아니, 어, 아는 여학생도 있네요. velocity라고 해갖고 이렇게 그, 이렇게 찐타처럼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많이 안 팔리는 차. 이게 영어도 다르단 말이야. 영어도. 알았습니다. Speed, velocity. 아, 제 발음이 제 그 캘리포니아 그 남부지방 발음이에요. 이게 이제 제 첫사랑이 저기 어디지요? 그 동시통역사예요. 첫사랑이. 동시통역사인데 이 친구가 동시통역사 한다고 이제 발음 좋아지겠다고 캘리포니아 남부지방에 가서 어학연수 받고 와서 그 친구가 이제 또 이제 공부하는데 도움을 좀 도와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같이 좀 영어로 좀 어렸을 때 그 한 사 년 만나면서 일주일에 꼭 약속을 했어요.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영어로 얘기하기. 그래갖고 영어로 얘기를 안 하면 돈 주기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 그냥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발음이 자꾸 이제 그 친구 발음 따라가는 velocity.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뭐냐. 자, 평균 속도, 평균 속력, 속도, 속력 뭐 이런 식이야. 오케이. 영어도 다르다고. 그러니까 정확히 외워야 되는데 제발 좀 토시 하나 빼먹지 말고 외우셔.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얘는 평균 속도랑 평균 속력은 뭐냐면 총 걸린 시간이 있겠지. 걸린 시간. 뭐 똑같아. 총 걸린 뭐다? 시간. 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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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 평균 속도는 그러니까 물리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줄여서 말줄임 하지, 그지? 뭐라고 하냐면 변위 이렇게 한단 말이야. 변위. 근데 그러지 마. 알았어? 그놈의 변위 변위 하다가 적분이 안 된단 말이야. 올바른 원래의 뜻으로 가. 변위는 뭐의 줄임말일까?
그런 위치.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수학에서 안 된단 말이야. 물리에서는 대충 되는데. 이게 뭐냐면 위치의 변화량 이렇게 주라고. 그걸 줄여서 변위라고 하는 거야. 물리에서. 자꾸 이제 변위 변위 하지 마시고, 알았어? 정확하게 가려면 뭐라고 불러라? 자꾸 위치의 변화량 이렇게 들어오라고. 그럼 평균 속력은 뭔가요? 어, 이건 뭐? 총 이동 거리 이렇게 정의가 돼 있다고. 그러니까 저거 분명히 분자가 다르다는 부분, 그리고 토시 하나 빼먹지 말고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 됐음? 용어 정확하게. 자, 그러면 속도는 뭐냐? 속도는 뭐냐? 속도는 뭐냐? 속도는 속도는 뭐라고 정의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다고. 그 함수값의 의미가 위치의 의미를, 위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떤 함수값을 갖고 있는 함수가 있단 말이야. 위치의 의미. 여기서의 위치의 의미라는 것은 수학 문제에서 놓고 따졌을 때는 지면으로부터의 높이, 이런 게 위치지. 지면으로부터의 위치. 혹은 X축 위를 움직이는, 오케이? X축 위를 움직이는 그런 점의 좌표 이런 거, 오케이? 그런 어떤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 그런 함수에 있어서의 도함수입니다. 탁. 그걸 속도라 정의했어. 오케이, 콜. And 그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속력입니다. 속력은요. 속력 뭐라고 정의되어 있냐면, 그럼 이게, 이게 함수란 말이야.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 그런 함수의 도함수가 속도라고.
그럼 그놈의 속도, 어, 속력은 그 속도라고 불리우는 그런 함수 또 있겠지, 그지? 너의 도함수. 걔한테 뭘 때렸다? 절대값 앵겼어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함수. 걔를 갖다 우리가 뭐라 한다? 속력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콜. 저게 정의야. 여기까지 콜. 그러면 요것들을 이게 평균차 붙었냐 안 붙었냐 분명 다르기 때문에 구분지어 머릿속에다 뭐 해야 된다? 기억해 두시고, 지금 우리가 미적분 원에서 다루고 있는 저런 어떤 속도랑 가속도 쪽에 관련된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점의 움직임이 어디 위를 움직이는 것만 보고 있냐면 요렇게 수직선 위를 따라 움직이는 것만 다뤄. 뭐만 다룬다? 수직선 위를 따라 움직이는 것만 다룬다고. 그럼 나중에 어떤 점의 움직임은 실제로는 뭐냐면 이런 어떤 직선 위를 따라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평면 위에 있는 곡선을 따라 움직이는 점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놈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기하 벡터에서 배운다 이거야. 무슨 말 콜? 오케이 말이? 미적 투에 없어요. 없잖아. 그지? 그쪽에서 한다 이거야. 오케이 콜. 그렇게 다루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그쪽 동네는. 알았음? 여기만 정확하게 잡혀있으면 모든 얘기가 다 해결된다. 여기까지 얘기. 자, 그럼 이게 뭐였느냐? 잡아. 실제 이제 이게 어떤 얘기들을 하는 거냐면, 자, 보통 이제 시각에 따라 얘기를 하니까 우리 변수 이제 더 이상 뭐 x라 두지 말고 일반적으로 시각 t 이렇게 있다 치고, 자, 그런 시각 t에서의 그 함수값의 의미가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가 있다 이거야. 뭐 그런 시각 t에 따라서 그 점의 수직선 위를 따라 움직이는 그 위치가 계속 바뀐다라면 그런 게 곡선으로 만들어진다 이거지. 오케이 콜? 그래서 너의 의미가, 함수값의 의미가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값이 있더라 이거야. 나름 그런 함수를 내가 뭐 에프티라고 이렇게 의미를 한번 잡아볼게. 됐습니다. 오케이? 어, 표현할 때. 그때 자 뭐야? 저기 나와 있는 저놈의 평균 속도라고 불리우는 것은, 평균 속도는 아 나름 시각 A에서부터 시각 B까지, 자 시각 B까지. 오케이. 자, 그럼 그대로 이제 우리가 그래프상에서 따져본다라면 A에서부터 B까지 총 이동 걸린 시간은 분명 요 차이지. 그리고 분명히 이 함수는 그 의미가 뭐다? 시각 T에서의 함수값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했다면, 에이, 뭐다? 위치를 나타내다며. 그럼 A일 때에 대한 함수값이 A일 때의 위치겠고, 이, 이 함수값이 B일 때의 위치란 말이야. 오케이, 콜? 그리고 분명 이 정의를 그대로 우리가 그래프에서 놓고 봤더니 분명 총 걸린 시간 요거 분의 위치가 변화된 것은 분명 요만큼의 위치가 변화된 거지. 그러니까 분명히 아, 요만큼이군요 이거인 거 아니야. 납득함. 그게 분명 너분의 너라는 거야. 그것은 우리가 이미 일반적인 곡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곡선 위에 있는 두 점을 잡아 만든 직선의 기울기인 무엇이 같다? 평균 변화량이라고. 평균 변화량. 오케이. 그것을 갖다가 그 함수값의 의미를 이렇게 붙였으니 그와 같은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에 대한 이름을 뭐라고 그냥 바꿔 쓴 거다? 평균 속도라고 이름 붙이기로 한 거야. 여기까지 됨? 평균 속도.
그게 당연히 여러분들이 한 번쯤 학습했던 것처럼 속도란 말이야. 그럼 분명 걔는 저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다 보니까 당연히 그놈의 기울기는 양수일 때도 있고 음수일 때도 있지. 그게 분명히 우리의 속도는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더라. 오케이? 그 부분 분명 파악해야 되시는 거고. 그럼 이 순간 내가 뭐 하고 있다는 얘기는 평균 속력을 구해보겠다는 얘기는 아 이거잖아. 이 빨강과 이 빨강의 차이 정도는 알 거 아니야. 강용이 여기 딱 있다가 오케이? 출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스탑! 이렇게 했으면 그잖아. 위치의 변화량은 뭐야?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지 뭐. 총 이동거리는 이만큼 더하기 이만큼이지 뭐. 그잖아. 분명 다르잖아. 오케이? 근데 누구는 속도는 그 위치의 변화를 보겠다는 거고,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총 이동 거리니까 요만큼 시간 동안 얘가 움직이는 동안, 자, 그놈이 움직인 총 이동 거리는 분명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만큼 기어 올라간 거리에다가 플러스해서 요만큼 이동한 거리만큼이 존재하더군요. 제 거예요. 이걸 안 해놨군요. 병신처럼. 병신 똥강아지. 병신 똥강아지 강요해. 여기가 됐습니다. 오케이 콜? 총 이동거리란 뭐다? 여기는 니 더하기 이만큼이에요. 이란 말이야. 납득이 가? 무슨 말 하는지? 그 분자 분명히 다르다 이거죠. 여기까지 콜 됐습니다. 요렇게 평균 속도, 평균 속력이 정의됐고, 이때 이렇다는 얘기야. 속도라는 것은 앞대가리에 순간이란 말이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분명히 뭐라고 그랬냐면 니네 오 단원 미분법 이쪽 단원 보시면 거기 용어 다 써있다고. 뭐라 써있냐면 순간 변화율. 누구의 또 다른 이름이 순간 변화율이다. 미분계수의 또 다른 이름이 순간 변화율이라고. 그게 말 그대로 내가 뭐 하겠다는 얘기냐면 이런 거란 말이야. 자, 윤이 시각이 랜덤하게 있는 거고 그 시각 차이를 이제 막 줄여나가는 거지, 그지? 이미를 막 줄여나갈 때에 이와 같은 평균 속도의 극한값. 즉 네가 이게, 이게 이 시각이 차이가 계속 줄어들다 보면 네가 분명히 곡선을 따라 너를 향해 한없이 다가올 거고 그때그때 마다마다 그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는, 그지? 분명 여기는 이 놈이 미분 가능하다라면 분명히 이 점에서의 누구를 접선의 기울기를 향해 다가갈 거 아니야. 무슨 말 콜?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어떤 어떠한 어떠한 순간, 오케이? 뭐가 어떻게 되는 순간, 뭐 공이 땅에 떨어진 그 순간, 아니 오 초가 되는 그 순간 속도를 구해달라 라는 말뜻은 그게 뭐겠다 결국에는 이런 함수값의 의미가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에 대한 그 도함수에게 내가 뭘 때려버리면 도함수를 구한 다음에 그 순간, 그 시각에 대한 그 순간을 갖다 셀이 집어넣은 미분계수값. 오케이? 그게 실제로는 뭐다? 우리의 순간 속도를 결정해준다 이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형 뭐예요? 속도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가 있다고 했었을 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에 대한 도함수, 그게 바로 뭐다? 속도의 의미다. 그리고 속력은 이와 같이 정의한 이유는 기하 벡터를 나중에 스르륵 하시면 더 의미 있게 더 들어올 수밖에 없음. 여기까지 콜? 오케이 콜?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 절.
And. 그러니 여러분들이 할 일은 그냥 요 용어에 대한 정의들을 정확하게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뭐하기만 하면 된다? 외워두기만 하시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속력은 속도의 크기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얘기 됐음? 됐죠? 자, 그러면 이게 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쪽 이 미분 쪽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만 놓고 따져봤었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기본 개념이 어떤 거였냐면 이런 개념이었다고. 뭐였다? 분명 속도라는 것은 직선의 기울기, 평균 속도, 그지? 평균 변화율, 속도, 여전히 접선의 기울기인 거지. 그리고 분명 우리가 뭐였다? 일반적인 함수 에프엑스의 입장에서 놓고 봤었을 때 에프프라임의 x를 생각하면 그 에프프라임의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의 의미가 있었지, 그지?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원래 함수 에프엑스가, 그지? 그 값을 갖는다. 이런 의미가 있었잖아. 그건 일반적인 어떤 곡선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를 했었, 했던 거라면 지금 여기서는 이제 이놈에 가지고 있는 함수값의 의미가 이제 위치니까 여기서도 너에 대한 어떤 도함수가 있었을 때 그 도함수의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는 것에 대한 말뜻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면 되는데 그것은 뭐 별 대단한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이놈에 있어서 접선의 기울기가 있다 이거지. 접선의 기울기가 계속 양일 때는 그런 그런 순간에는 우리 물체의 움직임이, 그지? 물체의 움직임이 계속 어디야? 위쪽으로 계속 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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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다가 뭐가 바뀌면 그 접선 기울기가 음으로 바뀌면, 그지? 결국에 우리 운동 방향이 이쪽에서 계속 접선 기울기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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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같은 쪽 방향으로 계속 가다가, 그지? 뭐 하는 순간 뭐가 바뀌게 버리면 속도가 바뀌어버리면, 그지? 접선 기울기가 계속 바뀌어버리면 그건 뭐야? 우리의 물체의 움직임의 운동 방향이 원래 가던 것과 반대로 바뀐다. 이런 의미를 듣고 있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 배웠을 때 분명 이랬었단 말이야. 뭐다? 아, 속도의 부호가 바뀌면, 부호가 바뀌면, 바뀌면 뭐다? 물체의, 물체의 운동 방향이, 운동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바뀐다. 뭐 이런 개념을 배워봤었다 이거야. 여기까지 콜? 오케이? 이 정도 머릿속에 정확히 좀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고. 그럼 짜잘하게 나와 있는 개념이 있다 이거지. 짜잘하게. 가속도 하나 더 있는데, 가속도. 그럼 가속도는 뭐 정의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 가속도. 가속도는 뭐 다른 거 없어. 그냥 뭐 시간당 속도의 변화량. 이렇게 해서 속도의 의미를 갖고 있는 또 함수가 있겠지, 그지? 그런 함수에게 내가 뭘 때려버리면 걔가 미분이 가능하다라면 또 한번 미분 때려서 만들어진 함수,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부르고? 가속도라고 이름 붙이는 거고. 오케이. And 뭐입니다. 이런 것도 있어, 용어가. 가속도의 크기라는 게 있다고. 오케이? 가속도의 크기. 그럼 가속도의 크기라는 그 용어는 다른 게 아니라 그냥 뭐다? 아, 가속도가 있었을 때 그놈에게 내가 또 뭘 때려버린다? 절대값 앵겨줍니다. 그것을 갖다 뭐라 정의한다? 가속도의 크기라고 정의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철저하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무엇에 대해서 좀 대화가 되시면 되냐면 저 기본적인 용어에 대해서 대화가 좀 되실 수 있는 상태여야만 해. 오케이. 자, 그럼 그랬을 때 이제 이제 우리가 뭘 가본다? 적분으로 저 얘기를 한번 들어가 본다 이거야. 적분으로. 오케이? 적분. 적분의 이야기를 들어가 보면 스르륵 트. 자, 이미 어떤 시각 t에서의 우리 물체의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가 있다 이거지. 나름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 뭐 그 함수가 나름 요렇게 만들어졌다 쳐봐. 속도가. 자, 그랬을 때 자, 띠리릭 뿅 띠리릭 뿅 이렇게 있다 쳐봐. 납득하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정적분에 썼던 그 기본적인 과정 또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 그럼 나름 이런 구간을 등분한 다음에 이와 같은 어떤 한 칸이 있었던 거지. 그럼 그때 만들어지는 여기는 니, 니, 이에 대응된 찌지직, 찌직 이와 같은 무엇이 존재했어? 직사각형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직사각형들을 셀이 막 모으고 별짓 우리가 다 했었던 게 우리의 기억과 추억이란 얘기지. 그러면 여기는 이 직사각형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뭐였는지 다시 한번 보자 이거야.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시간이지. 오케이? 그럼 나름 이게 뭐야? 속도래매. 오케이. 그럼 이 직사각형이 갖고 있는 저 직사각형의 이제 넓이의 의미를 보자는 건데, 저 직사각형의 넓이가 갖고 있는 게 분명 무엇의 의미를 갖고 있다? 시간 곱하기 속도잖아. 시간 곱하기 속도는 뭐야? 뭐여야겠어? 거리 이게 아니지. 거리가 아니라 뭐가 나와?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위치도 아니고, 알았어? 위치의 변화량이란 말이야. 특히 이 적분 쪽 들어왔을 때 애들이 그 자꾸 거리, 시간, 이거, 이거 초등학교 얘기를 계속 지금 하고 있어서 그렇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콜? 그래서, 그래서 자꾸 이 적분 쪽에서 애들이 식을 잘못 세운다고. 그럼 멍청한 일을 벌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나의 생각. 오케이. 그럼 네가 분명히 뭘 뜻하겠다? 시간 곱하기 속도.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에 남는 게 뭐겠어? 아, 위치에 뭐입니다. 이게 변화량이란 말이야. 변화량. 알았음? 위치라고 끝내지 마. 위치의 변화량이란 말이야. 그러니 이런 것들을 개 A, 시각이 A인 순간부터 B인 순간까지 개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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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말이 씹히지? 아우, 이렇게 학원 일 계속하다가 수업하니까 이게. 저 봐. 개 모아서 이 정적분 땡겼다 이거야. 그러니 이게 정확하게 잡혀 있어야 된단 말이야. 뭐냐면 integral Integral A부터 B까지 속도 브이티 디티 스르륵 여기는 니 있지. 그럼 여기는 얘에 대한 의미가 그냥 뭐냐면 움직인 거리 이게 아니고 움직인 거리 이게 아니고 얘 의미가 분명히 뭐라 잡혀 있었냐면 시각이 A에서부터 B까지 흘러갔을 때 요런 시간 동안 우리 물체의 물체의 뭐다 제발 좀 이게 위치의 변화량이 계산된 거야. 변화량이 계산된 거야. 이렇게 위치의 변화량이 계산된 거야. 여기까지 해? 위치의 변화량이 계산된 거라고. 오케이? 그러면 뭐야? 아니 위치가 필요한 거지. 위치. 위치가 필요하다. 위치. 그럼 위치는 초기 위치가 있겠어. 초기 제일 처음에 어? 움직이기 이전에 초기 위치가 있단 말이야. 그런 초기 위치에다가 뭐가 더해진? 위치가 얼마만큼 변화했는지 그 위치에 대한 변화량이 더해지면 그게 위치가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이야? 그 순간의 위치가 뭐 지면으로 편 높이가 뭐 이런 것들이잖아. 그런 것들은 분명 뭐다? 초기 위치에다가 뭐가? 위치의 변화량이 더해지면, 아 예를 들어서 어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물체가 있대. 근데 제일 처음에 이놈 새끼가 이의 위치에 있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얼마씩인가 막 좀 움직여 나가겠다 이거야. 그때 위치의 변화량이 삼이었대. 오케이 콜. 그러면 그놈의 위치는 어디 있는 거야? 이에다가 위치의 변화를 삼만큼 더해진, 그지? 오에 위치합니다 이거지. 제일 처음에 이에서 출발했던 그런 물체가 얼마 동안의 시간 동안 움직인 위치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사였대. 그럼 그 순간 그놈의 위치는 당연히 어디인 거야? 마이너스 이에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런데 이제 자꾸 학생들이, 학생들이 자꾸 똑바로 자꾸 안 외워줘 버릇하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일 처음, 요 기본적인 어떤 문제를 보면 초기 위치를 이런 데서 두지 않고 어디다 두자면 제로 이런 데서 많이 둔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자꾸 의식하지 않고 그냥 막 얘를 쓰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발생되는 문제가 개념상 오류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실컷 보면 애들이 문제를 안 풀려? 문제가 당연히 안 풀리지. 잘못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안 풀리는 거야. 그랬다 선생님이 다시 또 이 얘기해주면 아 그래? 어 이상하다. 어 그러면 고객 막 끄덕거리고 이러면 이런 학습이 계속 반복되는 게 여기 파트라고. 알았습니다. 막 이거 내가 선행할 때도 가리키고 내신할 때도 가리키고 수능할 때도 가리키고 별짓 다 할 거 아니야. 근데 딱 한 번만 정확하게 머릿속에다가 용어의 정의 외우겠다라고 맘만 먹으면 그건 뭐 두세 번 수업할 게 아니란 말이야. 그냥 이 내용이 단데 뭐. 개념에서는. 알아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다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강용이의 간절한 뭐다? 소망입니다. 이거야. 여기까지 됨. 자 그럼 계속이야. 그럼 저거 있었으면 아니 뭐가 있겠어? 이게 있겠지. 총 이동거리.
총 이동 거리 이게 있겠지. 됐음? 총 이동 거리는 총 이동 거리 뭐겠어? 그냥 총 걸린 시간에다가 뭐 속력이 곱해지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이, 여기 이 속력 여기가 이, 이 함수가 이제 뭐의 의미여야 돼? 속력의 의미의 함수이지. 속력의 의미는 분명 정의상 뭐야? 속도 함수의 절대값인 거잖아. 무슨 말이야? 돼? 자연스럽게 저기서부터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랑 여기를 지금 같이 가리키는 거란 말이야. 아, 그럼 미분할 때 저거 해놓고 나서 여기 오면 얘를 또 다 까먹고 있다고. 처음부터 저거부터 또 해야 돼. 무슨 말이야? 돼? 그 총 이동 거리는 그냥 볼 것도 없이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총 이동 거리는 절대값 브이티 뭐다? 디티다. 탁. 이걸로 끝이라고. 무슨 말 콜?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래프에서 총 이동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본다라면, 총 이동 거리 생각한다라면 속도의 그래프가 항상 내가 여기다 그린 것처럼 함수값이 언제나 양인 상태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름 뭐 이런 상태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스르륵 뿅 시각 t일 때 우리 속도 함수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말뜻의 의미는, 그지? 그래서 나름 뭐야? 여기 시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이동거리를 보겠다는 것은 절대값 브이티라고 하는 이런 함수에 대한 정적분 값이잖아. 그럼 절대값 브이티를 했다는 말은 요렇게 얘가 대칭이 기어 올라온 거지? 그럼 요렇게 된 거니까 정적분 때려봐야 너 넓이랑 너 넓이랑 너 넓이 구하면 되는 거지. 그냥 궁극적으로 놓고 보시면 굳이 내가 절대값 때리지 않았어도, 그지? 뭐다? 여기는 이 부분의 넓이랑 이거 어차피 대칭면에 올라간 넓이니까 그냥 이 부분에 대한 넓이랑 여기는 이 부분에 대한 뭐 넓이, 그지? 그런 세 부분에 해당되는 저 넓이만 셀이 뭐 하시면 된다? 내가 더하시면, 구에서 더하시면 하면 그게 총 이동 거리에 해당된다 이거지. 이렇게 납득이 감? 오케이, 콜? 포인트 정확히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게 다란 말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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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그래, 뭐, 뭐 얘기는 이런 거지. 분명 이놈의 가속도라는 것은 그냥, 그냥 편안하게 의미로 놓고 따지면 그냥 뭐라는 거야? 가속도라는 건, 그지? 가속도는 속도를 미분친 놈이지. 인정? 그러니까 내가 뭐 가속도가 주어졌을 때 속도가 궁금했으면 이건 나름 함수의 관점에서 놓고 보면 분명히 이거 미분친 게 너니까 너 적분친 게 누구야? 너란 얘기지. 또한 동시에 그냥 함수적인 관점에서만 놓고 따져본다면 위치의 의미를 갖고 있는 함수값, 함수를 미분친 게 속도니까 속도를 적분치면 뭐가 나온다? 위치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야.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 거지 지금 현재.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무슨 말이야 콜? 그런 것들을 분명히 머릿속에다 정확하게 머릿속에다 좀 두셔야지 얘기가 된다 이거야. 오케이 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속도 의미면 그냥 미분치면 위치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알았어? 그 내용들의 의미가 정확히 좀 잘 자리 잡힘하고, 그래 적분 쪽에서 특히 미분할 때는 별탈 없이 진행이 되는데 별탈 없이 진행이 되는데 누가 할 때 문제냐면 적분할 때 문제란 말이야. 특히 저놈이 뭐였다? 위치의 변화량이었다라는 그 내용을 머릿속에 용어를 정확히 외우라고. 지금 외울 것 같지만 써놓고 나서 짚고서 정확히 안 보면 또 맨날 이렇게 희석이 된단 말이야.
알았어? 그걸 정확히 좀 자리 잡힘 하셔야 나중에 적분할 때 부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케이? 자, 필기할 내용들 알아서들 좀 필기하시고, 그 요 정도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개념하면서 한번 좀 배웠기 때문에 깊이는 안 갔습니다. 그냥 요 정도는 알고 있을 거라 보고 혹시 까먹었으면 다시 외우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너 눈으로 보여줬잖아 지금. 뭐 이해되게끔 보여줬잖아. 우선 됐죠? 정확히 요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